그러면 혹시 사진을 가져오는 것도 좋을까요?
아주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갸름한 라인이라고 하시고 심지어는 러블리한 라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온갖 이름의 라인을 다 말씀하시는데요. 상담 가기 전에 미리 이 영상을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노종훈 성형외과의 노종훈 원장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많은 수술을 해오면서 그 수술보다 더 많은 상담을 쭉 해왔는데요. 상담을 할 때에 막연하게 오시는 것보다 상담을 받는 분들도 어느 정도 생각해 두시고 오시면 좋을 만한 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가기 전에 미리 이 영상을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안면윤곽 수술이라는 것은 이제 얼굴의 그 모양이나 선을 다루기 위해서 얼굴 골격을 이용하는 건데요. 튀어나온 광대뼈나 넓은 턱뼈, 그 중에서 사각턱 수술, 그리고 앞턱의 모양을 바꿔서 갸름하고 매력적인 얼굴을 만드는 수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광대가 나온 분들이 대부분 이미지가 울퉁불퉁하다, 세 보인다, 그리고 광대가 나온 만큼 얼굴 중간 부분의 폭이 멀어지기 때문에 얼굴 중간 폭을 줄이려고 광대 축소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불필요한 돌출은 줄여주고 광대 주변에 적당한 볼륨감은 살려서 입체적인 얼굴만 남게 해주는 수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광대 모양에 대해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광대가 없는 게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일부는 광대가 이 부분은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 자기가 선호하는 모양을 생각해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미적인 기준이 다르고 광대에 대한 생각도 다르기 때문에 그냥 넣으면 되겠지라기보다 자기 눈, 코, 입에 맞는 광대 모양을 한 번쯤은 생각해서 오시면 좋겠습니다. 사각턱 수술은 귀 아래의 각이 진 부분을 절제하여서 예쁜 턱선 모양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수술인데요. 각이 많이 지면 인상이 강하고 각의 크기만큼 얼굴이 넓어 보이기 때문에 얼굴을 작고 갸름하게 만들고 인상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 수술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담을 오실 때 당부하고 싶은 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사각턱을 절제하는 수술이긴 하지만 때로는 줄이기만 하다 보면 너무 과하고 어색하고 얼굴 전체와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너무 각을 적게 자르면 실제로 얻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양이 필요한데요. 단순한 크기를 줄이는 개념이 아니라 선 자체를 예쁘게 한다는 개념으로 보시고 본인이 예뻐 보이는 턱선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오시면은 상담을 통해서 제가 조절해 드릴 겁니다.
턱끝 수술은 앞턱이라고도 하고요. 입술보다 바로 아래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길면 얼굴이 길어 보일 수 있고, 이 부분의 양이 입체적으로 부족하면 무턱이라고 불릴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나오면 주걱턱이라고 불릴 수도 있고요. 앞턱이 결정하는 이미지가 상당히 영향이 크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모양의 앞턱의 모양들을 원하시는 모양으로 바꿔드릴 수가 있습니다. 상담은 어떻게 진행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담당 스텝이 왜 수술을 하시는지, 또 어떤 부분을 바꾸고 싶은지, 본인의 선호하는 부분, 수술을 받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미리 가벼운 상담을 하게 되고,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는 우리가 씨티를 찍고 본인의 뼈 모양을 같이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함께는 뼈를 보면서 수술의 내용과 효과 등을 예상하면서 상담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본인이 생각하는 수술 내용과 저희가 보는 수술 예측과 어느 정도 맞는지, 그리고 그런 예측이 또 본인의 마음에 드는 결과가 나올 것인지 깊게 상담을 해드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상담을 받으신 후에 저희 상담 실장님께서 내용을 더 쉽게 한 번 더 이해시켜 드릴 겁니다. 수술을 할 때는 항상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드리면 만족할 수 있을까, 이걸 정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상담 과정이 바로 그런 과정에 첫 단추를 끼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상담 시간 동안 그런 내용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뼈의 상태를 통해서 체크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주관적으로 본인이 만족할 수 있는 기준은 어느 정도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그러면 그 사진을 가져오는 것도 좋을까요?
아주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갸름한 라인이라고 하시고, 심지어는 러블리한 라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온갖 이름의 라인을 다 말씀하시는데요. 그 말로는 그 모양을 상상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주관적인 표현이 많고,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진을 보면은 직관적인 판단을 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진이라도 좋으니 이미지가 있으면은 소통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가져온 연예인 사진이랑 똑같이 될까요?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연예인과 여러 가지로 똑같이 된다기보다는 연예인이 갖고 있는 윤곽의 특징과 유사하고 느낌을 살려주는 목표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상담에서 미리 생각해 오시면 좋겠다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윤곽수술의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첫 단추인 상담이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이 부분은 결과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참고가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노종훈 성형외과의 노종훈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또 잘 안되네 그냥.
난 좋아하는.
<laughs> 좋으면 됐잖아요.
한 번 더, 그래, 한 번 더.
말이 엉켰는데 잘 풀었잖아요. 근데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